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Reading Skill. 자, 오늘은 십일 강인데 흐름과 무관한 문장 빼기. 자, 이거는 좀 난이도가 좀 그, 어렵지 않죠. 여러분 삼백십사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 책에는 없습니다. 자, 자, 이십이 년 수능 기출 삼십오 번인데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골라내는 건데, 이러면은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어, 답이 예, 삼 번이거든요. 삼 번, 삼 번 여기 있네요. 자, 요런 문장이 어떻습니까? 이 글의 전체 주제에 해당되는 그런 단어들이, 어휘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제 헷갈리게 하는 거죠. 그래서 푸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요 일 번까지 있죠. 아니면 일 번 포함해서 여기나 여기나 여기까지가 안에 주제가 나와요. 주제가 나와. 그리고 일 번과 오 번은 거의 답이 아니거든요. 일 번, 오 번은 거의 답이 아닙니다. 왜? 여기서 내면은 뭐야? 아주 고난도가 되니까. 다른 문제, 어려운 문제도 많은데 말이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일 번까지는 그냥 맞다고 생각하고 읽으면서 요지를 찾고요. 그러면서 쭉 이제 흐름에 맞게, 어, 맞지 않는 문장을 찾는 건데, 삼 번이 답을 골랐다 그러면 삼 번을 뺀 나머지 문장 있죠. 그죠? 여기 이 번 문장부터 이 번 문장과 사 번 문장을 연결해서 읽으면서 글의 연결고리를 찾아야 합니다. 알겠죠? 알겠죠? 자, 다시 이백육십육 페이지 가겠습니다. 이백육십육. 이건 뭐 어려운 파트는 아니니까. 자, 대체로 난이도가 높지 않은 유형이다. 전체 단락의 연결성을 이해할 수 있는가를 측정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어, 주로 이제 일, 아, 앞에 빼고 일 번 안에 앞문장까지가 주로 요지문이고요. 일 번, 오 번까지는 주로 보충 설명입니다. 자, 이, 삼, 사 번을 신중하게 보도록 하고요. 자, 모르면 제일 확률이 높은 건 사 번입니다. 그런데 뭐, 어, 삼 번, 사 번이 제일 높죠. 자, 사십 퍼센트는 맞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자, 파트 원에서 처음에서 주제 혹은 흐름을 신속히 찾아낸다. 찾아낸 주제 혹은 흐름에 위배되는 글을 찾는다. 정답 문장을 빼고 위아래 문장, 위아래 두 문장의 연결고리를 찾아 검산해야 된다. 알겠죠? 그리고 정답 문장이 되는 것, 즉, 어, 무관한 문장 같은 경우는 주제와 관련된 유사 표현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알겠죠? 자, 그 문제를 한번 아까 바-, 보여줬던 거 수능 기출 문제 요걸 같이 우리가 한번 좀 풀어볼게요. 자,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볼게요. 자, 요런 사람들이 말이죠. 수많은 다른 사람과 정치가, 가수, 배우들이 말이죠. recognize. 자, 여러분 as가 나오죠. C A as B가 뭡니까? C A as B가 너무 중요한 거죠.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recognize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A가 나오고요. 인간 목소리 힘이 나오고 as 뒤에 수단, 의사소통의 수단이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러면 A가 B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인간의 목소리는 의사소통의 수단이다. Beyond 전치사 뭐뭘 넘어 단순한 해독, 해독 뭐를? 단어.
사용되는 단어에 단순하게 해독하는 거 있죠. 아이 뭐 음, 학습은 뭐 배우는 거야 뭐 이런 거. 이런 단순한 해독을 넘어서 뭔가 의미도 파악하고, 그죠? 분위기도 파악하는 그런 의사소통의 수단이다. 뭐가? 목소리가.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죠? 예, 지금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뒤에 나가면서 역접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역접, 역접 찾는 방법 이렇게 찾는 거거든요. 어, 이거 딱 보이네? 여러분, 지금 이 얘기 A라는 주장을 처음 했습니다. A라는 주장을 했어요. 이 주장에 대한 어떤 반대 역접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이 자- 내용 자체에 대한 역접은 없을 거예요. 아마 다른 역접일 겁니다. 아마도 가짜 역접이란 얘기죠. 두 번째 문장 보면 배우는 것, 뭘 배워? 너의 목소리를 통제하는 걸 배우고요. 자, A, 그 다음에 and, 사용하는 거를, 뭐를, 그 목소리를 사용하는 걸 배워. 자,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그것은 뭐냐? 그러므로 one of, 뭐 중에 하나다? 가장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래요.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예요. 뭐? 우리가 개발시켜야 될, 뭐로서? 자, 초기, 여러분 형용사면 초기입니다. 경력, 초기 경력 선생으로서. 지금 뭐야? 이제 막 선생님을 시작한 사람으로서 말이죠. 그죠? 아주 이 사람한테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된답니다. 이해됐죠? 음, 그렇구나. 목소리, 목소리 이거 힘? 이거 목소리 중요하구나. 그죠? 계속 같은 얘기가 되고 있고요. 여러분, 여기 therefore가 있는데 말이죠. 잠깐 이거 제가 언급을 하면 이 문제가 만약에 뭐 이렇게 이제 그 순서 문제로 놨다고 바꿔봅시다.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therefore가 이 초반부 이렇게 나오잖아. Therefore를 보면 무조건 순서 문제에 있어서 맨 마지막에 뒤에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알겠죠? 알겠습니까? 알겠죠? 언제든지 therefore는요, 그러므로인데 전체 문장의 결과도 되지만 지엽적인 부분에 얘기하면서 그거에 대한 결과를 얘기할 때도 언제나 쓸 수 있단 말이에요. therefore나 so나 뭐든 간에. 알겠죠? therefore so가 문장, 문장 항상 맨 뒤에 나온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자, the 비 the 비 표현법은 우리가 이제 피자에서 이- 그 피자 구문독에서 이미 했는데, 자, SCO 부사를 강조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SC 강조했고요. 부사 강조했습니다. 자, 너가 어허, instruction, instruction이 뭐죠? 어, 지도, 강의, 가르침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가 더 확신, 자신감 있게 너가 강의를 한단 말이야. 가르친단 말이야. 그러면 그럴수록 더 higher, 더 높아요. 가능성, 기회가 뭐 긍정적인 수업의 반응이. 이거 명사입니다. 명사. 그러니까 여기 저 어, 지금 비동사 is가 빠진 겁니다. 이런 걸 때 the be the be 나올 때 비동사 혹은 주어 동사 같은 거 빠진다고 그랬습니다. is가 빠진 겁니다. is가. 알겠죠? 아, 그렇구나. 너가 자신 있게 하면 그래요. 수업에 애들이 어, 반응할 가능성이 더 크겠죠. 어, 그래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번에서 때가 있습니다. 얘가 관계부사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번 지문에서요. 여기 when이 있고 여기 when인데 이거 다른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그 다음에 and가 있는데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이 knowing이 being과 연결되는 건지 working과 연결되는 건지 뭔지 알겠죠? 자, 보겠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이런 때가 있어요. 자, being 동명사입니다. 자, 뭐 너의 목소리를 프로젝트 앞으로 낼, 낸다는 얘기죠. 그죠? 표출한다. 그러니까 목소리를 낸다는 얘기입니다. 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 크게 매우 유용할 그런 때가 있어요. 예, 분사구문 접주동을 짧게 고친 겁니다. 학교에서 일할 때 선생님이 학교에서 일하겠죠. 그죠? 예, 분사구문입니다. 일할 때 아주 어, 유용한 그런 때가 있죠. and 병렬 구조. 이 and 뒤에 보니까 동명사 나왔는데 얘가 도대체 working과 연결되는 거냐 being과 연결되느냐, 이건 어떻게 알아요? 문맥상 판단 가능합니다. 해석해 봐야 되겠죠. 안다 that 이하를 명접 that 너가 cut through, 자, 시끄러운 교실, 저녁 식사 아, 홀, 그다음 식당, 그다음에 운동장 여기를 관통해서 간다는 얘기 뭐야? 목소리로 쩌렁쩌렁하게 울리게 거, 거기까지 다 들리게 한단 말이야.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할 수 있다는 걸 너가 아는 것은 뭐냐면 대단한 기술이야. 우리가 가져야 할. 그러면 어, 이 and가 뭘 연결하나요? 음, 기술인 때가 있고, 아, 그래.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봐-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이 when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고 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어 동사 하나 나오고 and 뒤에 병렬 구조로 주어 동사가 또 나와서 이런 얘기죠. 어, 우리가 큰 목소리로 해야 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리고 말이죠. 어, 지금 너가 그, 그 교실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이런 데 쩌렁쩌렁하게 소리를 크게 어, 할 수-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 그거는 어, 우리가 가져야 할 그거는 뭐야? 대단한 기술이야. 알겠죠? 대단한 필요한 에, 능력이야. 알겠죠? 이렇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결이 되죠. 지금 연결이 됩니다. 그죠? 심지어 큰 목소리를 해야 될 때 있단 말이야. 그런데 보니까 삼 번이 답인 이유가 심각한 소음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address 다루기 위해서, 그죠? 그죠? 학교에서 부모님과 학생과 선생님들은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 지금 소음 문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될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삼 번을 빼고 이 번과 사 번을 연결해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연결되나? however가 나왔습니다. 나는 충고할 겁니다. that 이하라고. 너가 사용한다고. 뭐를? 가장 큰 목소리를. 어허, 매우 몹시 드물게 말이죠. 너가 그냥 매우 드물게 큰 목소리를 해야 된다고. 큰 목소리를 자주 하면 안 된다고. 알겠죠? 그러나 온 이유 알겠죠? 아, 이 글은 전체 글이 우리가 말할 때 목소리를 크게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목소리가 중요하다. 알겠죠? 그죠? 자신감 있게 얘기하면 된다. 알겠죠? 너의 목소리를 통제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알겠죠? 그런데 이런 때가 예시적인, 예시적인 경우가 있죠. 예시적인 어떤 경우? 큰 목소리를 해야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죠. 그거 스킬, 기술이 됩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그러나 큰 소리 하는 건 이런 특수한 경우인 거지. 그죠? 항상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리고요, 뭐 해야 돼요? 너는 피해야 돼요. 소리치는 걸. 가능한 많이 소리치는 걸 피해야 됩니다. 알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마지막도 어떻게 해요? 조용하고도 권위적이고도 차분한, 이 차분한 이 뜻입니다. 그런 어조가 자, 더 큰 영향을 끼치죠. 그죠? 더 큰 영향을 끼쳐요. 뭐보다? 약간 당황한 어떤 소리친, 당황해서 소리치는 것보다 이렇게 차분하고 조용하고 권위 있는 조가 어조로 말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역접 나온 겁니다. 이 전체 글을 뒤집는 역접이 아니란 얘기예요. 알겠죠? 이랬습니까? 자, 다시 가서 이백육십육 페이지 보면 그래서 그래서 간단히 얘기하면 정답을 고른 다음에 그 정답을 빼고 위아래 문장으로 해서 검산해서 연결글을 찾아 검산한다. 알겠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